20세기 초에 대한민국은 엄청난 역사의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결국 나라를 잃는, 일본에게 나라를 잃는 슬픈 역사가 있었습니다. 일본의 나라를 잃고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서 노력하고 투쟁했습니다. 어떤 형태의 대한민국이 되어야 될까에 관해서 우리 많은 독립운동가들, 나라를 독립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만, 우리가 서로 어떤 형태의 나라가 되어야 된다에 관해서 합의하지 못한 상태에서 2차 세계대전은 끝났고 대한민국은 독립은 되었으나 세계 이념의 각축 대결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슬픈 역사의 뿌리이고 우리 슬픈 역사가 아직까지도 계속 진행되어 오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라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세계 이념의 각축장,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세계의 유일하게 이념의 각축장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부여된 가장 소중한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인 자유, 민주주의, 시장경제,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하는 우리가 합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정부의 틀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과 인간은 믿을 수 없고 제도는 믿을 수 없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공산주의에 의해서 평등해져야 하고 그 평등은 큰 거대한 정부에 의해서 컨트롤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른바 우리가 말하는 사회주의 공산주의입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은 6.25 사변 때 목숨을 바친 분들입니다. 그분들은 우리 한반도가 이념의 각축장이 되고 대결장이 되었을 때 우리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켜야 된다. 이것이 우리 민족이 앞으로 살 길이고 우리 민족의 미래다 생각해서 그것을 위해서 목숨을 초계와 같이 던졌던 사람입니다. 만약 이분들이 없었다면 오늘날 우리가 있을 수 있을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성경 말씀을 우리의 삶의 지침서로 삼고 우리 국가의 가장 중요한 이념으로 삼아야 된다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을까? 그런 의미에서 보더라도 이분들의 숭고한 투쟁은 우리에게 또 다른 우리 국가와 민족의 앞으로의 미래 형태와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을까? 무엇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인가? 앞으로 우리 민족에 대해 가장 중요한 합의할 수 있는, 우리 민족이 하나가 될 수 있는 사상의 결집체는 무엇일까? 생각의 결집체는 무엇일까? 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 현충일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65년째 현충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동족상잔의 비극이었던 6.25 사변을 기억하면서 그 어려울 때 우리가 꼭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을 때 그것을 위해서 목숨을 던질 수 있었던, 국가를 위해서 모든 충성을 바칠 수 있었던 우리의 선배들에게 감사합니다. 덕분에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아래서 대한민국의 번영과 대한민국의 내일을 기약하고 있습니다 하는 말씀을 고해드리고 우리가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국가가 어려울 때 우리도 여러 우리 선배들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의 신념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우리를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헌신하고 희생할 수 있었던 그 정신을 우리도 따라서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겠습니다. 다짐하는 현충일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아직도 나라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나 개인의 안위만이 아니라 우리 집단이 행복하고 즐겁고 또 우리 국가 인류의 미래가 있는 삶을 위해서 우리 각 사람들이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우리가 왜 나라에 충성을 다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국가와 민족이 어려울 때 헌신하고 봉사한다는 마음을 이분들 앞에 다시 한번 다짐하는 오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경매는 개교 이래 이 일을 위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우리 학생들과 우리 교직원들이 우리 국가의 중요성과 우리가 지켜야 될 중요한 가치들을 위해서 우리는 희생과 봉사를 서슴지 않겠습니다. 다짐하고 있고, 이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함으로 해서 우리 사회가 어려움이 있을 때, 국가가 노란 위기에 있을 때 우리가 앞장서서 나라를 지키겠습니다. 다짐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경민을 보라, 경민에 속한 사람들을 보라, 그들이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했던 모습들을 따라서 우리도 국가와 민족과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으면 우리가 이 시대에 우리에게 맡겨진 큰 사명 하나를 완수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현충일을 맞이하여 우리 모두 다 같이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위해서는, 나라가 어려울 때는 우리의 모든 것을 바쳐서 나라를 사랑해야 됩니다 하는 생각으로 오늘 이 현충탑을 떠나가는 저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말씀드립니다.